제거된 돌. 요 201-10. 하나님께서는 시체를 지키기 위한 자들의 어리석은 짓을 비웃으셨습니다. 제거된 돌이 그 증거입니다. 1. 승리를 알리기 위해 제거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무덤에서 나오려 한다면 무덤 입구를 막은 큰 돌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돌이 밖에서 막고 있었어도 무덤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2026. 돌이 제거된 것은 죽음이 정복되었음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죄로 인하여 사탄의 종이 된 모든 사람에게 숙명적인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이 담당하였고 예수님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승리를 증거하셨습니다. 2. 제자들을 위하여 제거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대속의 사건은 갈보리 언덕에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실행되었습니다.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모두를 위하여 부활하셨기에 먼저 그분의 제자들을 빈 무덤에 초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천사가 돌을 굴려버렸기에 빈 무덤을 볼 수 있었고 눈으로 보고 믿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3. 모든 사람을 위해 제거되었습니다. 석가모니나 공자도 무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 무덤으로 인하여 신적인 존재로 추앙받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가 가야 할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막았던 돌을 제거하셨습니다. 자신의 빈 무덤을 공개하셨습니다. 그분은 인류의 죄와 형벌만을 제거하신 것이 아니라 돌을 치우고 빈 무덤으로 가야 하는 수고조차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부활의 증거를 얻기 위해서는 무덤 입구의 돌을 제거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멘.